영상도 몇 개 찍었어?
아니, 하나밖에 안 찍었어.
아, 진짜?
어. 진짜 맛있어, 먹어. 아! 왜? 아, 그래서 우리 또 그렇게 하자고. 이거 봐, 이런 거. 안 돼.
개빡이야?
개빡이야, 진짜.
아, 근데 애가 약간
이게 자기 성격일 수도 있긴 해.
그때는 그랬어.
어. 그러니까 이게
나 용량이 없거든요.
이 정도는?
아, 안 되지.
실패, 실패, 완전 실패.
네가 해봐. 네가 해보라고 할 뻔했어.
어?
우와.
오! 오!
요 느낌.
우와.
내 것도!
아니야, 이제 소주 넣을 거야.
아, 그런 거야?
이거 봐봐.
Thank you.
요 느낌으로 가야지.
와.
다 넣어버려? 뭐 멸치도.
다 넣어?
죽었다.
멸치 많잖아.
파워 하나에 소주 하나. 좋다, 좋다.
오! 아, 어제.
거짓말하지 마.
자, 짠!
자기는 안 한 거지?
난 근데 안 해.
왜 안 해?
아, 해줘, 와인.
왜 안 해? 해야지.
우리 그거부터 해야. 너 이따가 그거 할 거야.
아, 근데 너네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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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. 장윤정 할 거야.
아, 너네 먼저 해봐. 오빠가 좋아하나 받아주나 봐봐.
이거 해야 돼.
짧은 거 해.
시간 난다. 이게?
찍을까 봐.
너 지금 내 카메라 각도 의심하고 있잖아.
자기야, 앞을 봐. 앞에 애들이 찍고 있어.
아, 쟤네를 쫓아내봐봐.
쫓아내래.
나 오른쪽으로 얼굴 돌렸는데
아니.
베트남으로 놀러 오세요.
마사지 너무 좋았지?
아, 진짜 미쳤어. 근데 다음 판 풀리는 줄?
<laughs> 너 알았는데.
<laughs> 술을 이제 다 깬 것 같아.
술이 이제 다 깼어? 지금 몇 시인데? 지금 10시인데.
10시 넘었지.
10시. 대충 10시에 깬 술.
아, 소맥 진짜 다시 먹나 봐라 진짜.
내 말이. 아, 진짜 우리 커플은 소맥 일단 죽어도 먹으면 안 되고.
소맥은 우리 그 집에서 먹을 때나 먹자.
집에서 먹을 때 진짜 한두 잔?
그러니까 먹다 그냥 바로 뻗어도 될 때.
한두 잔 정도 그냥.
먹어도 바로 뻗어도 될 때.
맞아.
여기 뭐 그냥 가는 길이 곧 길이네. 가는 길이 곧 길?
어, 어.
아니, 걷는 곳이 곧 길?
뭐?
걷는 곳이
응?
곧 길.
걷는 것이 곧 길?
내가 가는 곳이 곧 길?
곧 길.
아, 이거 어렵다 발음.
근데 이렇게 이상해?
그치?
뭔가 이상해.
내가 곧 응, 내가 먹었던 게 이거야.
이거 먹을까?
이거 존맛탱이야 근데.
이거 맛있어?
이거 진짜 맛있어.
이거 먹을까?
난 뭐 사지? 나는 신라면 먹을까? 한국인의 입맛?
신라면?
사나이를 울리는 신라면?
아니, 야, 이런 거 먹자.
어, 그래?
어.
알았어. <laughs> 이거가 약간 베트남 라면 그런 느낌인데?
먹어볼까?
Crab flavor에 게맛이라는데?
그런 거 말고.
<laughs> 아, 그런 거 말고?
니들이 게맛을 알아?
니들이 게맛을 알아.
<laughs>
Shrimp hot pot flavor.
어? 좋은데?
괜찮다고?
응.
오케이. 그럼
아, 진짜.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여자친구 있으세요?
아, 저 있어요, 진짜.
아, 진짜요?
말도 시키지 마세요.
어머? <laughs> 아, 깜짝이야, 씨. 아, 깜짝이야. 아, 나 때리는 줄 알았네.
On crew member thank you for flying with Vietjet today.
오빠 VR.